가해자가 후회하거나 회개하지도 않은데 용서를 빌지도 않는데 용서한다는 거 참 그거 어려운 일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는 일본에 의해서 나라를 침략당하고 35년 동안이나 엄청난 피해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지금 뭐라고 말하죠? 우리가 언제 침략한 적 있냐? 우리가 근대화 시켜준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언제 우리가 위안부 강제 동원시켰느냐? 걔들 자발적으로 와서 그렇게 한 거지 우리 그렇게 한 적 없다. 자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기잖아요. 근데 저런 일본 놈들한테 우리가 너네들 다 용서해 줄게 이렇게 말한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그리고 또 그렇게 한다고 그게 용서가 되고 그게 다 해결되는 거나요? 본인들은 잘못했다고 전혀 생각도 않고 목에 힘주고 그러고 있는데 우리가 다 용서해 줄게 이런다고 용서가 되는 겁니까? 절대 그거는 용서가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설사 용서해 준다고 말을 해도 그거는 아름다운 용서가 아니고 사실 알고 보면 아주 격이 떨어져 버리는 그런 용서와 또 그런 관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말 그대로 돼지에게 진주를 주는 격이죠. 안 맞는 겁니다. 차라리 용서한다라는 말을 안 하는 게 차라리 더 나을 수 있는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용서도 용서받을 준비가 조금이라도 되어 있는 사람에게 용서한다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용서를 받지 못합니다. 오늘 성경이 그렇습니다. 요셉이 형들은 아무 잘못도 인정을 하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말 한마디도 하지 않는데 본인이 짠하고 나타나서 내가 동생 요셉이야. 내가 옛날 20년 전에 한 거 다 용서해 줄게. 걱정하지 마라. 이런다고 해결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대충 사과하고 대충 용서를 빌면 반드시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똑같습니다. 애들이 잘못할 때마다 그냥 죄송해요. 말 한마디에 그냥 부모는 그래, 너 용서해 줄게. 며칠 지나고 또 죄송해요. 그럼 너 용서해 줄게. 그러다가 또 조금 있다가 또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너 용서해 줄게. 이러면 어찌 되죠, 애들이? 부모를 우습게 여깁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말 한마디만 하면 다 해결돼. 야, 걱정할 거 없어. 야, 이런 거 복잡할 거 없어. 우리 엄마는 말 한마디 하면 되는 거거든. 그냥 조금 죄인 척하면 돼. 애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애들만 그럴까요? 사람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사람도. 어떤 법을 어겨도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대로 할게요. 법원 가면 그냥 판사가 알아서 그냥 또 용서해주고, 또 그 다음에도 또 잘못했어요. 제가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러면 또 판사도 용서해주고, 계속 그렇게 풀어주면 그 사람이 어떻게 할까요? 아, 우리나라는 좋은 나라야. 내가 진짜 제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니요. 걱정 마. 판사는 또 그 판사는 가서 그냥 잘못했어요. 말 한마디만 하면 돼. 뭐 걱정할 거 없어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도 격이 있어요. 용서도 품위 있는 용서를 해야 돼요.
왜 격 떨어지는 용서를 합니까? 그거는 용서 같지도 않게 되는 것이며 그거는 어줍지 않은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원수까지라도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쉬운 용서를 하다 보면 문제는 격이 떨어지는 용서가 되는 겁니다. 용서 같지 않는 용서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냥 말씀을 지키기 위한 용서에 불과하지 실제로는 아무 관계 회복도 안 되는 용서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도 말씀을 너무 안 지켜서 문제고 또는 말씀을 너무 잘 지키려다가 격이 떨어지는 용서를 해버리는 이런 또 교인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둘 다 안 돼요. 둘 다 안 되는 겁니다. 용서를 안 하는 것도 안 되는 것이며 격이 떨어지는 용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얼마나 품위 있고 격조 있는 용서를 할 수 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대로 원수까지라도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지만 어설픈 용서, 어줍지 않은 용서, 격이 떨어지는 용서, 상대방이 받지도 못하는 그런 용서, 그런 용서하지 말고 요셉처럼 모두가 다 살아나는 주인공이 되는 그런 정말 격이 있는 품이 있는 그런 용서로, 그런 사랑으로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성경 통해서 어떻게 요셉은 그 용서를 아름답게 품위 있는 용서로, 격이 있는 용서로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먼저 24절에 보니까 시므온을 남기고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냥 다 자신을 드러내고 용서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 용서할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형들을 3일 동안 감옥에 가둔 거죠. 그리고 나서 계속 가두면 뭐 복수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래서 나머지 9명은 풀어주고 1명만 남겨놓겠다. 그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험거리가 있는 거죠. 이 일을 통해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요셉 앞에 잘못했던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되고 또 용서를 빌게 되도록 요셉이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만 남겨놓고 집에 돌아가서 막내 아들을 데려와라. 막내 동생을 데려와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이 아니고 너희들이 독실한 사람임을 내가 인정해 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여기서 너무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아요. 자, 여기서 요셉의 형들이 믿음이 없고 옛날처럼 형편없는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하겠죠? 다시 오긴 와야 하잖아요. 왜냐하면 양식이 다 떨어졌으니까. 오긴 오는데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고 적당한 종 하나 선택해가지고 아니면 적당히 놀고 있는 어느 사람 돈 주고 포섭해가지고 어떻게 하죠? 너 오늘부터 우리 동생해.
생각해 보세요. 총리가, 애굽의 총리가 뭐 베냐민이 누군지 어찌 알겠어요? 막내 동생이 누군지 어찌 알겠냐고요. 아니 지금처럼 무슨 주민등록 딱 떠가지고 뭐 인터폴에 딱 끼웁니까? 아니잖아요. 누가 그걸 증명하겠냐고요. 증명 못하죠. 당연히 아무나 데려오고 얘가 우리 막내예요. 뭐 이러면 뭐 뭔 관계가 있겠어요. 꼼수 부리면요, 여기 아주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지금 꼼수 부리는 걸 충분히 알겠죠? 자기 동생인데 왜 몰라요? 당연히 아는 거죠. 그러니까 요셉이 지금 시험을 통해서 형들이 용서받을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지금 진행해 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꼼수 부리지 못하도록 또 요셉이 아주 지혜롭게 대처합니다. 이 일을. 이 모든 지혜는 하나님에게서 나온 거죠. 요셉 개인에게서 나온 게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품위 있는 용서를 하는 거죠. 격조 있는 용서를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요셉도 마음이 다 풀어지고 형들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가고 계시는 거죠. 자, 요셉의 형들은 지금 이 일을 통해서 드디어 20년 전에 자신들의 모습이 생각났던 거죠. 왜냐하면 요셉이 그렇게 예언하고 빌고 무릎 꿇고 제발 형들 나 좀 살려주세요. 앞으로는 제가 잘할게요. 앞으로는 제가 아버지한테 좋은 이야기 잘해줄게요. 제발 좀 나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빌었지 않겠어요? 애걸복걸 했잖아요. 근데 귀 딱 닫아버리고 무시했거든요. 그리고는 노예로 팔아버린 거 아닙니까? 자신들이 오늘 똑같은 일을 당한 거예요. 우리는 정탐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 있는 12 형제로서 한 명은 없어졌고 우리는 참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정탐할 게 아니고 먹을 게 떨어져서 온 것뿐입니다. 아무리 예언하고 아무리 사정을 해도 안 믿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20년 전이 딱 생각난 거예요. 하나님 또 생각나게 해주셨어요. 아무리 가르쳐줘도 낫 놓고도 기역자 모르는 놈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멍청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라는 단어가 하나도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만으로 충분히 기억을 해냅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면 우리가 20년 전에 요셉의 말을 들어주지 않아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형들이 서로, 자기들끼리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해요. 그 요셉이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풀어내립니다. 마음이 풀립니다. 사실 요셉은 형들 때문에 고생했고 종으로 팔리고 죽을 자리를 수없이 견뎠고 감옥에 들어갔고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여기 총리가 됐지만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너무나 많은 고생을 했어요. 부잣집 도련님으로 살다가 하루아침에 노예로 팔려가지고 정말 죽을 고생한 거죠. 죽지 못해 산 거예요, 그동안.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절대 살 수 없는 길을 살아왔죠. 그렇게 한쪽으로는 억울한 게 있고 또 용서하기로 마음은 먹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들에 대한 미움이 원망이 왜 남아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의 형들이 자기들끼리 우리가 20년 그 전에 그 죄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라고 수군거리면서 우리가 그때 요셉한테 잘했어야 하는데 어떻게든 살려줬어야 하는데 우리가 그 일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한다라고 말하면서 요셉에 대한 걸 지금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요셉은 그걸 다 듣고 있잖아요. 그래서 24절에 보면 요셉이 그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한쪽으로 가서 울고 나옵니다. 왜 울었을까요? 요셉은 형들에 대한 원망과 그리고 형들에 대한 미움이 있었어요. 근데 그 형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었다라는 게 오늘 드러난 거예요. 비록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었고 그 사실을 정말 외면하고 있었지만 오늘 딱 그 일이 벌어지니까, 비슷한 일이 벌어지니까 아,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거다. 그래서 20년 전의 죄를 지금 요셉 앞에 고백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한 건 아니지만 후회하고 있어요. 아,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나쁜 놈들이다. 이거 마땅히 우리가 이거 지금 하나님께 벌받는 거다라는 것을 서로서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셉의 마음이 풀어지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아주 잘못한 놈한테 내가 미안했어 요 말 들으면요, 사실 이렇게 눈물이 날 수 있어요. 그동안 진짜 억울했고 막 그동안 쌓였던 이 감정들이 한순간 풀어질 수 있다고요. 요셉이 지금 그런 거죠. 그래서 한쪽 가서 울고 나오죠. 자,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 건 10명의 형제들 중에 시므온을 결박해서 감옥에 가두고 나머지 형들은 돌려보낸다는 겁니다. 근데 왜 시므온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성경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왜 시므온일까? 생각을 하면서 그 앞부분까지 성경을 다 이렇게 뒤져봤어요. 그랬더니 힌트가 나오더라고요. 시므온은 둘째였습니다. 차남이었어요. 첫째가 루벤이었거든요. 근데 종으로 팔려고 할 때 루벤은 어떻게 했죠? 요셉을 살리려고 했어요. 어떻게든 그냥 그 구덩이에 집어넣었다가 가고 나중에 돌아와서 요셉을 살려가지고 집으로 보내려고 루벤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른 동생들이 반대하는 바람에 노예로 팔려버린 거예요. 그 주동자가 누구냐? 성경에는 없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통해서 또 앞부분에 있는 성경을 통해서 시므온이라는 게 드러나요. 왜 시므온을 결박했을까요? 당연하죠. 시므온이 주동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형들도 지금 이 일을 통해서 20년 전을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시므온이 갇히는 걸 보고 하나님이 두려워지는 거예요. 주동자가 정확히 잡힌 거예요. 이 주동자가 되는 건 성경에 없어요. 근데 힌트가 있어요. 근거가 나와요. 오래전에 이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왔잖아요. 야곱이. 돌아왔을 때 세겜이라는 동네에서 디나가 추행을 당하잖아요. 강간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억지로 세겜에 있는 추장 아들과 같이 결혼하게 돼버리는 거죠. 자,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때 야곱의 아들들이 가서 할례를 받으면 너희가 우리와 결혼할 수 있다. 우리 동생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할례를 딱 행한 다음에 어떻게 하죠? 두 사람이 가서 성으로 들어가서 칼을 차고 들어가서 다 죽여버립니다. 그 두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바로 시므온과 레위입니다. 여기 시므온이 나와요. 그래서 12 형제들의 아버지 야곱도 시므온의 성정이 아주 대단하다는 거, 불같다는 거, 약간은 좀, 이거 예수님 안 믿었으면, 하나님 몰랐으면 완전 포악자였을 가능성이 높은 이 시므온의 성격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시므온이 주동적으로 요셉 죽이도록 그렇게 만들어 온 거예요. 한마디로. 앞뒤 정황 다 따지면 그래요. 그래서 시므온을 결박한 거죠. 그래서 10명의 형제들도 20년 전에 지금 사건을 이미 이야기를 했지만 시므온이 딱 갇히는 걸 보고 하나님이 너무너무 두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시므온 자신은 뭐 두말할 것도 없죠. 자기가 주정자였는데 자기가 지금 이렇게 딱 갇히고 있으니까 뭐 이거는 하나님이 딱 꼬집어가지고 딱 끄집어내서 정확하게 징계를 하시니까, 심판을 하시니까 아무도 꼼짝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또 이와 같은 근거는 뒷부분에 가서 또 살펴볼 겁니다. 그냥 희박한 추측이 아니고 근거가 너무 확실해요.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요셉은 형들에게 기회를 줍니다. 자신을 드러내서 격조 없는, 품위 없는 용서, 어설픈 용서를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름답게 진행해 갑니다. 그래서 형들이 스스로 깨달아 알도록 하죠. 진짜 깨달아 압니다. 딱 결박당하고 한 명 남겨놓고 니네들은 돌아가라 말하니까 자기들끼리 속상속상하고 20년 전의 사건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완전히 사람들이 바뀌어갑니다. 요셉이 이렇게 아름다운 용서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수를 갚기보다는 요셉처럼 사랑으로 회개의 기회까지 만들어 주어서 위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래서 또 상대방도 살고 나도 사는, 모두가 다 살아나는 그런 기적의 주인공들로 여러분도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은 드디어 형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형들은 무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던 중 곡식자루에서 곡식값이 돈이 그대로 들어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 정도 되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웬 떡이야? 예, 돈 지불하고 그리고 곡식을 사가지고 와야 되는데 곡식도 없고 돈도 그대로 남고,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완전 이거 웬 떡이야, 이거 완전히 땡 잡았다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이 누구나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그런데 요셉의 형들에게는 이게 웬 떡이냐 아니었어요. 뭐라고 고백하죠?
하나님이 왜 우리한테 이런 일을 하셨을까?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보십시오. 28절을 보십시오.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그 형제에게 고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 일을 행하셨는고 하고. 드디어 하나님을 이 사건에 결부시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요셉의 형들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은 형편없는 겁니다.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을 그냥 가정에 그냥 하나님으로 섬겼을 뿐 진짜 하나님을 만난 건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을 만났으면 어떻게 자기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립니까? 죽을 자리에 내주는 거잖아요. 차라리 죽이니만 못한 것이 당시에 노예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요셉이 믿음 없었다면 요셉도 자살했을 거예요. 자살하면 지옥 갈 수 있으니까 요셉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자살을 못한 거지. 어찌 보면 차라리 형들 손에 죽어버리는 게 그냥 거기서 고생 끝나고 천국 가고 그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사실 노예로 팔린 건 너무너무 비극적인 일이었고 정말 그냥 죽을 고생한 거 아니에요. 죽는 것보다 더 못한 상황이었다고요. 그런 형들이 드디어 하나님을 거론합니다. 여러분, 요셉을 팔 때 요셉의 형들이 하나님을 이야기했을까요? 그랬으면 그런 짓 안 했죠. 그리고 자기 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요셉이 죽었다라고 그렇게 적당히 둘러댈 때 하나님 기억했을까요? 하나님 기억했으면 그런 거짓말 안 하죠. 부모에게 가슴에 못을 박는 짓 안 하죠. 절대 안 하겠죠? 그런 거 아니에요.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을 그냥 적당히 섬기긴 했지만 진짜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었어요. 당연히 자기들 입속에서 말 속에서 하나님을 거론할 이유도 없었어요. 그런데 드디어 오늘 지금부터는 하나님을 거론합니다. 즉 지금 감옥에서 이제 풀려났을 때 그때 지금 20년 전 사건 꺼내고 오늘 지금 웬 떡이야 하지 않고 하나님이 왜 우리한테 이런 일을 하실까? 막 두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웬 떡이야가 아니고 돈 벌었다, 우리 돈 굳었다 이게 아니고 지금 더 두려워지는 거예요. 왜죠? 이미 경험을 했어요. 하나님이 지금 심판하고 있다는 사실을 시므온이 딱 갇힌 거, 자기들도 잘못했지만 주동자인 시므온이 딱 갇히는 거 보고 더더욱 하나님이 두려워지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두려워지는 걸 강하게 느끼는 겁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사람이 고난을 당해봐야 자신을 뒤돌아본다는 겁니다. 어려운 일을 당해보아야 자신을 점검해본다는 겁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보아야 자신을 점검하고 자신의 영혼을 다시 한번 점검한다는 것입니다. 형들이 정탐으로 몰리고 감옥에 갇히고 대표로 시므온이 갇히고 나머지가 집에 갔다 오는 조건으로 풀려나는 이런 어려운 일을 만나고 나니 하나님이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자신들의 죄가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19편 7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해봐야 내 죄가 생각나고 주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주의 말씀을 배우기도 하겠지만 그렇게 배운 말씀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배운 것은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것. 그래서 이 12, 이 형제들이 고난을 통해서 20년 전에 죄가 생각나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진짜 하나님을 조금씩 생각하고 믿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 무서운 분이었구나. 20년 전에 우리가 그렇게 나쁜 짓 하고도 하나님이 우리한테 천벌 내리지 않고 벼락 맞아 안 죽는 것 보니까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는데 아니더라. 하나님이 진짜 무서우신 분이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기회를 주신 거구나. 자, 이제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제대로 좀 살자. 이런 마음이 이제 생긴 거예요. 그동안 아버지를 통해서 많은 간증을 듣지 않았겠어요? 야곱이 얼마나 많은 간증거리가 있습니까? 사연이 그렇게 많은 사람 찾기도 힘들다고요. 그런 아버지한테 안 들었겠어요? 당연히 들었죠. 수없이 간증을 들었겠죠. 그러나 그동안은 잊어버렸고 우습게 여겼지만 이제는 무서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는 무서워지기 시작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두려워함으로 회개의 길로 나아가고 또 그렇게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책임지려는 성숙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온 형들은 아버지께 모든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이번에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거짓말을 굳이 할 필요도 없겠지만 그러나 옛날하고는 달라요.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진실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이제는 거룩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버지가 지금 여기서 한탄을 하거든요. 절대 안 된다고 말하거든요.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는데 막내 베냐민까지 너네들이 또 없어지게 만든다라고 야곱이 절구 극구 반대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 꼼수 잘 쓰는 놈들, 이 잔머리 잘 굴리는 이 형들이 가만히 있었겠냐고요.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 집에 있는 종 한 놈 선택해서, 아니면 뭐 걔도 좀 아까우면 그냥 돌아다니는 놈들, 좀 불쌍한 놈들 돈 좀 주고 우리 동생 대역시키죠. 연극하면 뭐 지가 어떻게 알겠어요. 뭐 다시 여기 와서 확인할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근데 그런 꼼수를 안 써요, 형들이. 이유는 이제는 거짓을 말하고 행동하기가 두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됐거든요. 하나님의 개입이 지금 눈에 보이거든요.
이런 어려운 일이 벌어지자 이제 형들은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책임지려는 성숙한 모습이죠. 예전에 가졌던 꼼수, 예전에 가졌던 그냥 무조건 거짓말하고 자기 이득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하는 이런 모습은 이제 감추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37절에 보니까 루벤이 아버지 야곱에게 다짐합니다. 만약 우리가 베냐민을 데리고 갔다가 만약 베냐민을 다시 데려오지 못한다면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뭐 야곱 입장에서 보면 뭐 자기 손자인데 어떻게 죽이겠어요? 그래도 이런 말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이야기는 야곱이 자기 아버지가 손자를 안 죽여도 두 아들이 결국 저주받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것에 대한 이 말을 듣고 하나님이 지금 두 아들한테 벌을 내릴 거라고요. 근데 누가 두 아들이 벌 받기를 바라겠어요? 그런데 지금 루벤이 이렇게 헌신하고 희생하고 있죠. 옛날 같으면 이렇게 안 했어요. 뭐 내 잘못 아니야. 뭐 나도 할 만큼 했어. 사실 루벤은 큰 소리 칠 상황이 조금 돼요. 그게 뭐 요셉한테 큰 소리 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요셉한테도 조금 변명거리도 있고 아버지한테도 변명거리가 있어요. 아니, 나는 살리려고 했는데 다른 놈들이 다 그렇게 했습니다. 요셉한테도 그 이야기 할 수 있어요. 야, 내가 너는 조금 살리려고 한 거 너도 알고 있지? 나는 살리려고 했는데 다른 애들이 그런 거야. 특히 시므온이 그런 거야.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요셉도 그거 다 보고 있었잖아요. 종으로 팔릴 때. 그거 왜 몰랐겠어요? 그런데 루벤이 앞장서서 책임을 집니다. 헌신하죠. 희생하죠. 내 두 아들을 저주를 받게 하겠다. 차라리 목숨을 내놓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하죠. 반드시 이번에는 베냐민을 데리고 돌아오겠다라고 성숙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영혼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들의 생명이, 마음이 지금 정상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점차 점차 되돌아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는 우리도 영적으로 조금 성숙해져야 됩니다. 마음으로도 좀 성숙해져야 됩니다. 이득을 위해서 그냥 뭐든지 다 하나님의 말씀도 팔아버리고 그냥 거짓말 밥 먹듯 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됩니다. 설사 손해를 봐도, 설사 내가 희생을 하고 헌신을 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조금 더 이런 성숙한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허구한 날 손해보는 건 외면하고 핑계대고 도망갈 것이 아니라 이제 무릎으로 십자가 앞에 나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어가는 나의 영혼을, 잠자는 나의 영혼을 깨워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우리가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요셉에게 이런 지혜를 주셨고 또 이 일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죽어가는 영혼, 잠자는 영혼을 깨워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요셉과 같은 이런 주인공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 혼자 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제 다른 사람을 살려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다시 나아가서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워야 됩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깨워야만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무릎으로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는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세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 주소서. 주님이 다시 우리에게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워놔야 됩니다. 우리의 죽어가는 영혼을 다시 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릎으로 기도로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마음을 깨워서 다시 한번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져서 요셉의 형들의 단계를 지나서 이제는 요셉과 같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오늘 또